하셨습니다. 그 시장님께서 직접 그 입장을 좀 말씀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저는 선거를 앞두고 어, 우리 정치인들이 우리 시민들에게 어, 어떻게 잘 봉사할 것인지에 관해서 어, 정책과 공약을 통해서 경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 사회가 한 단계 더 성숙해지고 또 우리 시 입장에서도 어, 새로운 좋은 정책들이 발굴이 되고 추진이 되는 그런 선거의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어, 어, 여러 가지 뭐 의혹 제기, 그리고 그 의혹이 마치 사실인 양 확대 재생산하는 그런 방식으로 선거판을 흐리려, 흐리려고 하는 시도에 대해서는 저는 참으로 좀 슬픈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미 제기된 의혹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차례에 걸쳐서 분명히 예, 해명을 했습니다. 어, 첫째, 성희롱 의혹 관련해서는 저는 그걸 결코 성희롱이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어, 두 번째, 어, 그 각종 뭐 인사 관련해서 종촌복지관에다 외압을 행사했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모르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 그 실무자들 간에 여러 가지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 이 부분은 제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만 그 부분은 여태까지 제기된 모든 의혹에 대해서 감사위원회로 하여금 철저히 조사하도록 요청을 했고, 어, 감사위원회에서 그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결단코 그 인사와 관련돼서 어떠한, 어, 압력도 행사한 적이 없습니다. 세 번째, 제, 제 처가, 어, 그동안에 삼십오 년 동안, 어, 교직 생활을 하고, 어, 그동안에, 에, 과천에서 살다가 이쪽으로 내려오면서, 어, 그 모아놨던 저축을 가지고, 어, 사무실을 매입을 했습니다. 어, 그 부분은, 어, 지극히, 에, 사적인 영역 활동이라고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떤 분들은, 언론인 여러분들 중에서 어떤 분들은 너무 비싸게 샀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 싸게 샀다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싸게 샀건 비싸게 샀건 그거는, 어, 사적인 영역의 일입니다. 어, 그 부분과 관련해서 어떠한, 어, 의혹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점들은 명쾌하게, 에, 뭐 검찰에서 수사를 한다고 그러니까 명쾌하게 해명을 하겠습니다. 결코 어떠한 의혹도 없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언론인 여러분들께도 말씀을 드렸고 더 이상 의혹을 확대 재생산하는 방식으로, 어, 언론 보도를 좀, 어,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태까지는, 어, 정치적인 공세의 측면이 강했습니다만 이제 검찰에 고발한 것은 이제 법률적인 문제가 됩니다. 정치적인, 어, 공세, 이것은 의혹 제기로, 어, 끝날 수도 있습니다만, 어, 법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에, 시시비, 시시비비를 분명히 가려서, 어, 서로, 어, 그 주장에 대해서는 좀 책임을 지도록 해야 될 겁니다.
예, 또 다른 질문 계십니까?